냄비 모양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요.
요거는 이제 중국에서 직접 수입한 냄비입니다. 탕후루가 중국에서 시작됐잖아요. 그래서 직접 중국에 가가지고 사왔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밑에 버리는 시럽 없이 다 받을 수가 있어요. 아, 이 시럽 개발하는 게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. 이 시럽이 설탕으로 안 만들다 보니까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어요. 거의 뭐 일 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이렇게까지 한 이유가 아무래도 아이들이 먹는 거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 설탕을 좀 덜 먹이고 싶어서 그래서 어려운 길을 택했던 것 같아요. 장사를 하고 사업을 하면서 저는 돈을 벌고 싶다기보다는 남한테 좀 베풀고, 나아가서는 뭐 조금 어려우신 분들한테 좀 베풀고, 저는 그런 삶을 좀 살고 싶어요. 아, 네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뭐 하고 계셨어요?
아, 예, 이제 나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 시간 맞춰가지고.
간단히 소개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, 네, 소개요. 저는 착한 탕후루 운영하고 있는 조상희라고 하고요.
탕후루란 아이템이 굉장히 요새 많잖아요. 어떻게 탕후루를 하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?
푸드트럭에서 이제 음식을 파는 친구가 있었어요. 근데 그 친구가 푸드트럭에서는 항상 어떤 아이템들이 매번 바뀌다 보니까 뭐 어떨 땐 회오리 감자, 어떨 땐 뭐 소떡소떡 이런 거를 가져다가 팔다가 가끔 한번 탕후루를 팔아봤대요. 어, 저게 뭐지? 하고. 근데 이제 그게 잘 팔렸었어 가지고 푸드트럭에서 이제 탕후루를 파는 게 괜찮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이제 납품을 받으려고 제조업체를 알아봤는데, 그 제조업체에서 워낙 바쁘다고 이 물건을 못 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때는 제조업체가 전국에 두 개 정도밖에 없었던, 그러니까 탕후루가 아예 붐이 일어나기 전에 아예 없었었거든요. 근데 이제 푸드트럭에서 탕후루를 직접 팔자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또 설비도 안 돼 있고 이래저래 해가지고 그 친구가 저한테 탕후루를 만들어서 팔자고 하더라고요. 그게 뭔지도 몰랐어요, 솔직히 말하면. 그래서 그래, 우리가 만들어서 트럭에서 팔자라고 이제 했던 게 제가 탕후루를 팔게 된 계기입니다.
그럼 친구분이랑 푸드트럭을 같이 하셨던 거예요?
아니요, 친구랑 푸드트럭은 같이 안 했고요. 제가 그때는 가구 쪽에서 그 맞춤 가구라고 이런 거 만들어서 파는 회사의 영업사원이었거든요. 근데 그때 좀 안 좋은 일을 당해가지고 거래처한테 후불로 물건을 많이 줬어요. 돈 욕심도 나고 뭐 이래저래 매출도 빨리 끌어올리고 싶고 그래가지고 그게 한 삼천만 원, 삼천오백만 원까지 올라갔는데, 근데 이제 그거를 못 받았어요, 결국엔. 저한테 줘야 될 돈을 이제 다른 개인적으로 쓰셨던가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지금은 재판을 받고 있긴 한데, 그랬었어요, 저는 그때 당시에는. 그래서 집에서 천장만 보고 있었죠, 누워서.
음,
힘들어가지고. 이제 그때 당시에 너무 힘드니까 저희 집 바로 앞에 도서관이 있어요. 그래서 뭐 할 것도 없고 일도 없고, 그래서 도서관을 막 가서 좀 마음의 위안을 얻으려고 공자니 맹자니 하는 그런 책들을 읽었어요. 근데 뭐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고 뭐 어렵고, 근데 제가 너무 그때 마음이 힘들다 보니까 이 힘든 마음을 좀 이겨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그 책들을 좀 집중해서 봤던 것 같아요.
음. 네.
그래서 이제 점점 이겨내고 있는 그 도중에 그때 이제 친구가 아, 탕후루라는 게 있는데 그걸 우리가 만들어서 직접 푸드트럭에서 팔자라고 이제 저한테 제안을 했고, 저는 그때 당시에는 뭐가 됐든지 다시 어쨌든 일을 하고 좀 싶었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어.
그게 어떤 일이든 간에. 근데 어디에 취직해서 일한다기보다는 제 일을 좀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친구가 탕후루를 만들어서 팔자 했었을 때 이거라도 제대로 해보자? 막 그런 느낌으로 처음에 이제 뛰어들었던 것 같습니다.
음.
저희가 이제 이렇게 생과일을 꼽아놓고 그리고 이제 보관을 해놓고 있어요.
음.
신선하게.
작업이 다 돼 있네요.
네, 요거 작업은 이제 아르바이트 분들이 출근을 해주셔가지고 미리 이제 꼽아놓고요. 그거를 이제 여기다가 세팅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. 아, 이 시럽 개발하는 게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. 이 시럽이 설탕으로 안 만들다 보니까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어요. 거의 뭐 일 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했었을 때. 설탕으로 만든 탕후루가 아이들한테 좀 안 좋지 않을까? 라는 인식에, 그래서 이걸 처음에 개발 시작을 했던 거예요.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어떻게 완성을 좀 했는데, 가끔은 그런 생각을 했, 할 때도 있었어요. 그냥 너무 힘들어서 너무 개발이 안 돼서, 아, 그냥 다들 설탕으로 만들어서 팔고 있는데 그냥 나도 설탕으로 만들어서 팔면 엄청 쉽거든요. 배합을 할 필요도 없고 그냥 물, 설탕 이 정도만 넣고 그냥 끓여서 묻혀서 나가도 누가 먹어도 바삭하고 얇고 코팅이. 근데 저는 이렇게까지 한 이유가 아무래도 아이들이 먹는 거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 설탕을 좀 덜 먹이고 싶어서 그래서 이 어려운 길을 택했던 것 같아요.
냄비 모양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요.
요거는 이제 중국에서 직접 수입한 냄비입니다. 탕후루가 중국에서 시작됐잖아요.
어.
그래서 직접 중국에 가가지고 이런 거를 좀 직접 사왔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밑에 버리는 시럽 없이 다 바를 수가 있어요.
두껍게 발리는 것 같기도 한데.
그래서 저희 거는 이제 설탕으로 안 만들어서 애초에 얇게 바르는 방법 같은 게 없어요. 그래서 저희는 또 후가공을 해줍니다. 이게 지금 온도가 백사십팔 도 이렇게 돼요.
이렇게 한 몇 개 정도 돌릴 수 있는 시럽량이에요?
대략적으로 요 정도 시럽 양이면 한 스무 개?
이건 하나에 그럼 얼마에 판매되고 있는 거예요?
이게 지금 삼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
이렇게 삼천 원에 판매하면 한 가져가시는 최종 금액은 마진율은 한 몇 퍼센트 정도 되는 거예요?
아르바이트를 사용하지 쓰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제 손으로 만든다고 하면 대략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고요. 아르바이트를 쓰고 그렇게 되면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마진이 생기고요. 그래서 창업하시기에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워낙 레드오션이라
레드오션인데 왜 탕후루 창업을 하시기로 결정하신 거예요?
경쟁력이 좀 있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저희 제품은 조금 더 건강하다라는 마케팅을 하면 아무리 레드오션인 어떤 시장일지라도 그 안에서 돌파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여기 이렇게 보관하게 되면 한 몇 시간 정도는 이렇게 좀 싱싱하게 보관이 되는 거예요?
대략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까지는 아주 싱싱하게 보관이 되고요. 그리고 한 세 시간 정도 지나게 되면 그때부터 조금씩 눅눅해집니다. 탕후루를 직접 만들게 되기까지가 고민을 좀 많이 했었어요. 마음을 제가 좀 공부를 했다고 했잖아요. 거기서 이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탕후루가 설탕으로 만드는 거고 설탕은 아이들이 먹으면 좀 그래도 안 좋지 않을까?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을까? 아이들을 좀 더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과정이 대한민국에서는 그렇게 만든 사람이 없었고 만들고 있는 어떤 업체가 아무것도 없었거든요. 아무데도. 그러니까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만들었었어야 됐던 거예요. 근데 저는 가구 영업을 하던 사람이지 어떤 식품 개발을 하던 사람이 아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떤 위생적인 부분에서부터 공부를 해야 될 게 너무 많더라고요. 이런저런 공부를 굉장히 오랜 시간 고민하고 실험하고 연구하고 그렇게 해서 하나를 딱 만들었는데 그걸 시중에 먼저 팔지 않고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권해서 먹여보니 뭐 이거는 좀 달다, 이거는 좀 쓰다, 뭐 이거는 좀 시다, 그 사소한 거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으려고 좀 완벽하게 만들고 싶어서 계속 계속 바꾸고 바꾸고 어쩔 때는 몇 개월 동안 걸려서 완성된 레시피를 다 버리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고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시작이. 그런 마음으로 하다 보니까 어떻게 운도 좋았고 갑자기 탕후루가 확 뜰 줄은 몰랐거든요. 그냥 그런 마음으로 시작했던 거지. 첫 매장을 부천점에 냈는데 삼 개월이네요. 그 정도 만에 한 여섯 개 정도 지금 오픈을 했고요. 지금 저희가 요 탕후루만 만들고 판매를 하고 있다가 구슬 아이스크림을 들여왔어요. 구슬 아이스크림을 왜 들여왔냐면 탕후루는 먹는 연령층이 십 대에서 이십 대가 주로 먹는데 이 구슬 아이스크림은 좀 희한하게도 삼십, 사십 대 분들이 많이 찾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 상권에서는 이 구슬 아이스크림이 좀 많이 잘 팔려서 이걸로 지금 들어왔는데 탕후루랑 얘랑 같이 팔다 보니까 매출 같은 것도 조금 더 증대가 되고.
딸기 하나랑 블랙 사파이어랑
네. 딸기 하나랑 블랙 사파이어 하나요.
이거 시루로
네. 어, 맛있게 드세요. 딸기랑 여기 있습니다. 자, 이거 먼저 두 개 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오늘 이렇게 촬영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?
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이렇게 촬영을 할 정도로 뭔가 뛰어나거나 뭐 대단하거나 그런 사람이 아닌데, 한편으로는 그냥 아, 내가 뭐라고 이런 촬영까지 이런 생각도 했다가, 그래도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을 좀 최대한 전달을 좀 해드리고 싶었고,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조금이나마 전달을 좀 해드리고 싶어서 최선을 다해서 좀 촬영에 임했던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, 장사를 하고 뭔가 사업을 하면서 저는 돈을 벌고 싶다기보다는 좋은 물건 소비자분들한테 드리고, 그렇게 해서 소비자분들이 반응을 해주셔서 저희 거 물건 많이 사주셔서 많은 돈을 벌면 그 돈으로는 남한테 좀 베풀고, 나아가서는 뭐 조금 어려우신 분들한테 좀 베풀고, 저는 그런 삶을 좀 살고 싶어요. 그렇게 해서 그게 맞는 삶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. 저는 앞으로 그냥 그렇게 살 것 같습니다. 네.